나주 순교자 기념성당은 전라남도 나주시에 위치한 천주교 성당으로 순교자들의 신앙을 기리기 위해 세워진 곳입니다. 이 성당은 단순한 종교적 공간을 넘어 역사와 문화가 어우러진 특별한 장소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나주 순교자 기념성당은 이천오 년에 세워졌으며 천주교 박해시대에 순교한 이춘화 베드로, 강영원 바오로, 유치성 안드레아, 유문보 바오로 등 네 분의 순교자들을 기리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이 성당은 그들의 신앙과 희생을 기념하는 중요한 장소로 매년 많은 신자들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나주 지역은 조선시대 천주교 박해가 심했던 곳으로 많은 신자들이 순교의 길을 걸었습니다. 이 성당은 그러한 역사적 배경을 바탕으로 세워졌으며 순교자들의 고난과 신앙을 기리는 공간으로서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성당 내부에는 순교자들의 이야기를 담은 전시물들이 마련되어 있어 방문객들이 그들의 삶과 신앙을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나주 순교자 기념성당의 건축은 현대적인 감각과 전통적인 요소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성당의 외관은 밝은 색상의 돌로 이루어져 있으며 큰 아치형 창문이 특징입니다. 이러한 디자인은 자연과의 조화를 이루며 방문객들에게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성당 주변에는 잘 가꿔진 정원이 있어 방문객들이 자연 속에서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성당 내부는 순교자들의 고난을 기리는 다양한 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특히 제대는 순교자들의 장엄한 죽음을 상징하며 천장이 없는 화랑은 그들의 부활과 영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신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기도를 통해 순교자들과의 연결을 느낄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나주 순교자 기념성당을 방문한 후에는 주변의 다양한 관광지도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나주에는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역사적인 유적지가 많아 성당 방문 후 여유롭게 산책하거나 관광을 즐기기에 좋은 장소입니다. 특히 나주호와 그 주변의 경치는 사계절 내내 아름다움을 자랑합니다. 나주 순교자 기념성당은 단순한 종교적 공간을 넘어 역사와 문화가 어우러진 특별한 장소입니다. 순교자들의 신앙과 희생을 기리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는 이곳에서의 경험은 잊지 못할 소중한 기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나주를 방문할 기회가 있다면 꼭 이 성당을 찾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